요놈이 뭘 하느냐면은 인슐린을 분비를 해요. 혈당 조절해주는 호르몬. 우리가 인슐린이 이제 충분히 몸에서 분비가 되면은 혈당이 잘 떨어져요. 근데 요걸 좀 착각을 하시는 게, 인슐린이 포도당을 분해하는 줄 알아요. 아닙니다. 포도당을 분해하는 게 아니고요. 인슐린은 문 여는 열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포도당을 저장하는 창고에 문을 열어주는 열쇠 역할을 합니다. 대표적인 게 근육이죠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간하고 요런 게 대표적인 겁니다. 그 대표적인 두 가지, 일단은 근육이 제일 메인이고요. 그 근육이 창고에 문을 열어줘요. 그러면 얘가 포도당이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건데 인슐린이 분해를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그게 얘가, 얘가 췌장이라는 게 인슐린이 분비가 잘 돼야지 이제 혈당이 조절이 잘 되는데, 지금 당뇨 있는 분들은 정상인들에 비해서 얘가 좀 행동이 좀 느려요. 무슨 얘기냐면은 혈당이 잘 조절되려면 사실은 당뇨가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짜장면 같은 거 보면 쭉 올라갑니다. 예를 들면. 근데 그걸 얼마나 빨리 떨어뜨려 주냐, 주느냐가 관건이거든요. 근데 당뇨가 있는 분들은 얘가 붕 떠서 혈당이 쭉 빨리 올라가도 빨리 인슐린 분비를 못 합니다. 그러니까 혈당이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정상적인 사람도 인슐린이 이렇게 따라서 쭉 올라가면서 축축 떨어뜨려줘요. 근데 당뇨 있는 사람은 인슐린이 쭉, 이제 혈당이 쭉 올라가는데 얘가 늦게 한참 올라갈 때 이제서야 혈당이 분비가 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은 혈당이 우리 몸에서 마냥 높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은 뇌라는 데서 써요. 네, 뇌라는 데서 많이 쓰기, 주로 이제 포도당 제일 많이 처먹는 게 바로 뇌입니다. 딴 거 못 먹거든요. 다른, 다른 장기들은 뭐 저기 지방도 쓰고 하는데 얘는 포도당 막 얘가 쓰기 때문에 떨어진다. 어느 순간에서 떨어지는데 그때 이제 떨어질 때쯤에 몸에서 인슐린이 분비가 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질 게 몸에서 뒤늦게 인슐린이 분비되니까 확 떨어지죠. 그러니까 당뇨 심한 분들이 저혈당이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. 제가 몇 번 다시 설명해 드릴 건데, 자, 그러면 얘가 동작이 늦잖아요. 동작이 늦으니까 얘가 동작을 할 수 있도록 좀 기다려 줘야겠죠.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우리가 먹는 생각만 먼저 하더라도, 아니면 물이나 반찬 같은 걸 먼저 먹더라도 얘가 인슐린을 분비를 하려고 준비를 합니다. 준비를 하는데, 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상적인 그 비당뇨인들은 요게 빠른데 얘가 늦다 그랬죠. 그러면은 혈당을 조금이라도 천천히 올리거나 늦게 올리는 음식들을 먼저 충분히 먹어줘야 됩니다. 제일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식사하시기 한, 한 이십 분 전에 생야채하고 그 삶은 계란을 갖다가 충분히 좀 드시고 나서 식사하는 걸 제일 권해드리고 싶은데 잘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식사할 때라도 고기를 드시는, 먼저 드시는데 고기를 충분히 드시고, 그러니까 한 오 분 정도는, 저는 십 분 권하고 싶은데 오 분, 십 분은 너무 길죠, 그죠? 십 분 만에 다 먹는 세상인데 오 분 정도는 고기를 충분히 드시고 나서 나중에 밥하고 밥을 드시면 좋은데, 양념고기 좋아하시죠?
아니요.
아, 아니에요? 어. 그러면은 어찌됐든 간에 밥하고 고기하고 먹어야 맛있는데 우리 엄마도 밥하고 그 고기 먹는 거 같이 먹는 거 좋아해요. 어찌됐든 그 고기나 생야채 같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들을 갖다가 충분히 한 오 분 정도는 드시고 식사를 하세요. 밥을. 음, 그렇게 하시면 혈당이 훨씬 덜 올라가고요. 제일 좋은 방법은 식사하시기 한 이십 분, 삼십 분 전에 삶은 계란이나 야채를 충분히 좀 드시고 나서 삶은 계란 두 개, 그 다음에 생야채, 사실은 제 얼굴만큼 <laughs> 먹어야 되는데 그걸 힘들고, 하여튼 간에 뭐 우리 충분히 먹는 정도의 뭐, 뭐 오이나 파프리카나 이런 거를 갖다가 좀 드시고 나서, 그러고 나서 한 삼십 분 있다가 식사를 하시면 제일 좋아요. 그게 제일 좋은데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고, 아무튼 간에 식사를 하실 때 다른 반찬을, 밥은, 밥은 저기 탄수화물이니까 빨리 올리잖아요. 그죠? 빨리 올리고 높이 올리고. 그러니까 걔를 제일 늦게 먹어야 돼요. 제일 늦게. 꼭 기억하시고요. 그, 그리고 밥 양이 많아요, 혹시?
그냥 일반 한 그릇.
일단 보통 우리 뭐, 예, 한 그릇 정도는 드시죠?
네. 네.
그렇죠? 그게 이제 한 그릇 정도 드시면 그 정도면 괜찮은데, 이제 문제가 이제 당뇨 있었던 때가 오래됐단 말이에요. 사실은 당뇨가 오래되면은 이게 조절이 안 될 수밖에 없거든요. 얘가 이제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. 보자. 그 다음에 파란 주사는 하루에 몇 번 써요?
한 개는 안 맞는데.
아, 참, 파란 주사는 안 맞아요? 네. 파란 주사는 지금 먹겠네요. 그죠?
한 개 있어요.
한 개 있어요.
그때 처방해 주신 거.
네, 잠시만요. 자, 잠깐만 제가 다시 한번 살려볼게요. 제가 그때도 음식 한번 체크했는데, 저번에 면을 좀 자주 먹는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네. 그래서 면은 잘 안, 밥을 먹기로.
아, 이제 안 먹기 시작했어. 아, 그래요. 응, 잘하셨네. 과일은 음, 조금씩 드시긴 하시고, 어쨌든 과일 금기입니다. 아니, 과일은 아예 당화혈색소 칠 미터로 떨어지기 전까지 어, 아예 신경 쓰지 마시고, 신경 쓰지 마시고.
네.
보자. 음, 요즘 혈당은 좀 재보나요? 어때요?
아니, 혈당 안 재요.
어, 혈당 안 재요? 음.
그 이후로.
파란 주사 좀 다시 좀 쓰는 게 어때요?
음, 저는 상관없어요.
네, 파란 주사 일단 다시 좀 씁시다. 파란 주사는 더 욕심내지 말고요. 보자, 잠깐만요. 파란 주사는 한번 맞을 때 사 단위만 맞읍시다. 사 단위만. 무조건 사 단위. 식사 직전에 하시는 거 기억하시죠? 음. 맞고 나서 바로 식사하시면 돼요.
네.
그리고 혈당을 좀 재죠. 다시.
네.
예, 혈당 재시는데 일단은 제일 좋은 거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한번, 식사, 식사 시작하고 두 시간 돼서 한 번인데, 일단은 뭐 자주 재시면 좋은, 좋은데 하실 수 있을 만큼만 좀 해보시고, 일단은 눈 뜨자마자 재는 거는 꼭 좀 하시고요.
네.
그리고 일단은 요번에 피검사 결과 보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말씀드리고, 일단 파란 주사는 집에 있는 거 쓰십시오.
네.
다시.